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6월 13일 시행한 소방전기 산업기사의 소방전기 일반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21번 나가죠. 자, 220V의 그 전원에다가 어떤 저항을 접속했을 때 2kW의 소비전력이 나왔다는 거죠. 자, 이 kW는 1000W니까 여기 2000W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전압을 갖다가 얼마로 낮췄냐? 100V로 낮췄을 때 요 소비전력, 요 킬로와트, 와트는 몇 와트가 되느냐, 요걸 물어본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이 소비 전력이라는 것은 전압에다가 이 전류를 곱한 거죠. 근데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는 R분의 V죠. 그래서 요놈은 저항분의 전압의 제곱이에요. 결국 소비 전력이라는 것은 전압의 제곱을 저항으로 나눠준 거죠. 그런데 220V 때의 이 저항이나 100V에 사용하는 이 저항이나 서로 같다는 거죠. 그럼 결국 소비 전력은 전압의 제곱의 비례관계라는 거죠. 즉 전압이 높아지면 같이 소비 전력도 커지는 거고, 전압이 낮아지면 소비 전력도 작아지는 건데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 100V일 때 소비 전력은 100V를 220V로 나눠주고 요거 전압의 제곱이라고 그랬죠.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곱하기 220일 때가 2000W가 되는 거죠. 요걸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 이게 413.22이죠. 그래서 맞는 답 약 413, 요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같은 저항을 갖다가 지금 사용을 하니까 소비 전력은 전압의 제곱을 저항으로 나눠준 건데 저항이 지금 같기 때문에 결국 소비 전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다음 22번 가죠. 자, 그림과 같은 요 접점 기호의 명칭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 명칭은 요건 기계적 접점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기계적 접점이라는 것은 대표적인 예가요. 여러분이 그 float 스위치 있죠? 또는 뭐 limit 스위치.
이게 바로 대표적인 건데, 여러분 수조 있잖아요. 수조. 자, 수조에 보면은 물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감수가 되면 감수를 갖다가 경보해주는 장치가 있죠. 거기에 보면 이 float switch, 오뚜기 같은 게 있죠. 이런 오뚜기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접점이 있죠. 두 접점이 수신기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안에 쇠구슬이 있어요. 쇠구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내려가면 이 오뚜기가 빳빳하게 서지니까 요 위에 있죠. 요 위에 요 쇳덩이가 요 두 접점을 붙여줘서 수신기에 불이 들어오는 거죠. 이런 것도 하나의 그 float switch로서 기계적 접점이죠. 그러다가 물이 이 정도 차면은 어떻게 돼요? 이 정도 타면 오뚜기가 이렇게 뒤집어지죠. 이게 뒤집어지니까 이 접점이 쇠구슬이 떨어지는 거죠, 밑으로. 그럼 접점이 다시 그 개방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수신기에 이제 불이 안 들어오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 감수 경보 때 사용되는 접점이 바로 기계적 접점이에요. 그래서 이 접점의 그 기호 있잖아요. 요것도 여러분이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수동 접점은, 자, A 접점이라는 것은 밀면 이제 붙는 거죠. 자동 복구가 안 돼요. 자동 복구 손으로 또 자동 복구를 해줘야 돼요. B 접점도 마찬가지죠. 수동 조작 자동 복귀 접점은 이거 한번 누르면 접점이 되어 있다가 손을 떼면 다시 복구가 돼서 A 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계적 접점, 이건 기계적인 어떤 운동에 의해서 접점이 붙는 거죠. 자, 계전기 접점은 여러분이 그 마그네틱 스위치, 그래서 그걸 우리가 계전기 접점. 그 다음에 한시 동작 접점, 일정한 시간이 되면 접점이 붙거나 떨어지는 거. 한시 복귀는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복귀되는 거죠. 열동 과전류 접점, 과전류가 발생하면 접점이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23번 가죠. 자, 23번은 삼상 교류 전원하고 부하가 모두 요 델타 결선이라는 거죠. 이때 전원 전압이 200V라는 거죠. 자, 지금 델타 결선이 된 상태고, 이때 전압이니까 이거는 삼상이니까 상전압이죠. 상전압이 지금 200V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임피던스가 6 플러스 J8. 선전류의 크기를 물어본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 델타 결선하고 요 Y 결선하고의 전압, 선전압하고 선전류의 관계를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델타 결선 요거 I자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요 델타 결선일 때 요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3배가 된다는 거. 또 이 Y자는 이게 V자죠. 그래서 V자이기 때문에 Y결선일 때는 선전압이 상전압의 루트 3배라는 거. 요 두 가지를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델타 결선일 때 선전압은 상전압하고 서로 같죠. 그 다음에 Y결선일 때는 선전류하고 요 상전류는 서로 같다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문제에서 선전류, 델타 결선일 때 선전류를 계산해야 되는데 요 상전류만 여러분이 알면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상전류라는 것은 전압을 갖다가 교류니까 요 임피던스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해서 여러분이 요 상전류를 구해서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델타 결선일 때 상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로 나눠준 거죠. 근데 이 전압이 상전류니까 상전압을 대입을 해줘야 되죠. 지금 상전압이 200V예요. 자, 임피던스는 루트 저항의 제곱에다가 리액턴스의 제곱이죠. 자, 그럼 여기서 요 6이, 요게 실수부죠. 자, 실수부가 바로 저항이죠. 그 다음에 요 복소수에서 요 8, 요걸 우리가 허수부라고 하죠. 자, 허수부가 리액턴스예요. 그대로 여기에다 대입을 하면 되죠. 상전압 200V 나누기 임피던스 저항 6옴이죠. 6의 제곱 플러스 리액턴스 8옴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걸 계산을 하면은 요게 루트 100분의 200V가 되죠. 자, 루트 100은 10이죠. 10의 제곱이니까 10분의 200. 결국 합성 임피던스는 25옴이라는 거죠. 그대로 여기에다, 합성 임피던스가 아니고 상전류가 20A라는 거죠. 요거 갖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루트 3에다가 곱하기 20. 그래서 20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바로 4번. 요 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델타 결선일 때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3배, Y 결선일 때 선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배라는 거. 요 두 가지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죠. 다음 24번 가죠. 자, 24번은 그림과 같은 회로의 역률은 약 얼마인가 물어본 거죠. 그러면 역률이라는 걸 우리가 코사인 세타로 표기하는데, 코사인 세타는 저항을 뭘로 나눠준 거예요? 예, 임피던스로 나눠준 거죠. 자, 그러면 이쪽에 그 저항이 요 5옴이 요게 R이죠, R. 그래서 R이 저항이 5옴이죠. 자, 그럼 이쪽에 저항하고 컨덴서가 지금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우리가 임피던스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임피던스는 복소수로 나타내면 저항 실수부니까 이게 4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죠. 컨덴서의 지금 저항이 마이너스 제2오흠이죠. 자, 그러면 이쪽 저항하고 이쪽의 임피던스하고 무슨 관계예요? 병렬 관계죠. 그래서 우리가 병렬 관계일 때 우리가 합성 저항 계산할 때 R1 플러스 R2분의 R1 곱하기 R2잖아요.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쪽 저항, 이쪽 임피던스 마찬가지 저항이잖아요. 그래서 요 합성 요 임피던스, 요 합성 임피던스는 요 저항 5옴 더하기 4-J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1, R2니까 이쪽 저항하고 임피던스의 곱이죠. 그래서 5 곱하기 4-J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하면 5 플러스 4니까 9 마이너스 J2가 되는 거고, 요거는 각각 곱해야 돼. 요거 곱하면 20이죠. 마이너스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J에 5하고 2 곱하면 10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밑에를 실수부로 만들려면은요, 9 마이너스 J2에다가 분모에도 똑같이 9 플러스 J2 곱해주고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주면 되죠. 9 플러스 J2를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임피던스에다가 분모 분자에다가 9 플러스 J2를 갖다 곱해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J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9하고 9 곱하면 81이 된 거고, 그럼 여기 9 곱하기 J2나 마이너스 2 곱하기 J2 곱하기 9 하면 이게 없어지는 거죠. 즉 플러스 J18하고 마이너스 J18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이 계산을 그 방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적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마이너스 J의 제곱에 4죠. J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81에다가 요게 플러스 4니까 분모는 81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분자는 여기 180하고 여기 마이너스 J의 제곱 20이죠. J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이게 플러스 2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이 플러스 20이 되니까 180하고 20, 플러스 20하고, 플러스 20을 그냥 적어놨네요. 그래서 여기 J의 90에서 플러스 40이니까 마이너스 해주니까 마이너스 J의 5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임피던스 계산을 해놓으면은 이게 200 마이너스 J50 나누기 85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거는 실수부 200 나누기 85 마이너스 요 J의 85분의 50이 되는 거죠. 그래서 200을 85로 나눠주면 요 놈이 얼마가 되냐? 2.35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J의 0.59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요건 지금 실수부죠?
자, 실수부가 저항이라고 그랬죠. 자, 요 부분이 허수부죠. 허수부가 뭐라고 그랬어요? 리액턴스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 코사인 세타가 역률인데 요거는 저항을 임피던스로 나눠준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항이 지금 실수부니까 2.35가 되는 거고, 루트 요 임피던스라는 것은 루트 저항의 제곱에다가 리액턴스의 요 제곱이죠. 그래서 저항 2.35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 리액턴스가 0.59죠. 요거의 제곱. 해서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은 역률이 0.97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24번 같은 경우 꼭 여러분 이건 풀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문제가 자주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다음 25번 가죠. 자, 25번은 삼상 유도전동기의 요 출력이 7.5kW, 전압이 200V, 효율 88%, 역률 87%. 자, 그럼 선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이렇게 물어봤죠. 자, 그럼 여러분이 삼상 요 유도전동기 출력 구하는 공식, 이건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삼상 유도전동기 요 출력은요, 루트 3에다가 선전압에다가 선전류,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역률이죠. 여기다 효율을 주어지면 효율을 같이 곱해주면 이게 바로 삼상 유도전동기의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근데 다 주고 지금 뭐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요 선전류, 요 놈을 갖다 구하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선전류는 유효 전력 갖다가 출력을 갖다가 뭘로 나누는 거예요? 루트 3. 그 다음에 선전압, 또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고 또 효율로 나눠준 거죠. 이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한 거예요. 자, 출력이 지금 얼마냐면 7.5와트니까 와트로 하면 7.5 곱하기 10의 3승 와트죠. 자, 루트 3에다가 선전압 200V, 역률 87%니까 0.87이 되는 거고, 효율이 88%, 0.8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전류 계산하면 28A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25번은 요 삼상 유도전동기에서의 출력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에 역률 주어지면 곱해주면 되는 거죠. 다음 26번 가죠. 자, 26번은 여기 서지 전압에 대한 회로의 그 보호를 주 목적으로 하는 거. 서지 전압. 갑자기 그 큰 전압을 갖다가 우리가 서지 전압이라고 하죠. 이런 것이 생기면 회로가 망가질 수가 있죠. 이런 걸 갖다 보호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바로 바리스터죠. 그래서 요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반도체 소자의 특성과 용도를 보면은 여기 서미스터, 이건 온도 보상용이죠. 즉 온도 변화에 따라 저항이 감소하는 그 특성을 이용한 반도체인데 온도 보상용이나 온도 계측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SCR, 실리콘 제어 정류기라고도 하고 사이리스터라고 하죠. 요놈은 단자가 3개예요. 그래서 우리가 3단자 단방향 사이리스터라고 하죠. 그래서 요거는 어디에 많이 쓰냐면 무접점 스위치 여기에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요 바리스터, 이건 서지 전압으로부터 회로를 보호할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요건 그 접점 개폐기에 불꽃 제어용으로 많이 쓰죠. 다음 27번 가죠. 자, 27번은 여기 비정현파의 요 실효값을 물어본 거죠. 자, 여러분이 요 실효값, 우리가 실효값을 E로 표기하죠. 그래서 실효값은 전압의 요 최대값을 뭘로 나눠주냐? 루트 2로 나눠준 걸 우리가 실효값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전압의 요 실효값 보면은 여기 루트 2에 V1 sin 오메가 t라고 하는 요게 바로 기본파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V2라고 된 요 2가 고조파의 그 번호예요. 그래서 요 놈이 제2고조파죠. 2라고 써 있으니까.
V3가 나오면 이거 3고조파. 이렇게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요 전압의 요 실효값은 여기 지금 앞에다 루트가 2가 있으니까 루트 2로 나눠주면 바로 V1이 바로 실효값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V2가 앞에 루트가 2가 있으니까 V2가 실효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비정현파의 실효값은 기본파의 실효값 제곱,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그 제곱을 하고 모두 더한 후에 제곱근 루트를 갖다가 씌워주면 그게 바로 실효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잘 표현한 것은 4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28번 가죠. 자, 28번은 적분 시간이 2초, 비례감도가 5, PI 제어기의 전달 함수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 전달 함수 K로 표기하는데 요거는 비례감도 KP에다가 1 플러스 시간을 갖다가 적분한 거죠. 분의 1이 되는 거죠. 주어진 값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비례감도가 5죠. 1 플러스 적분 시간이 2초니까 2sec가 되는 거죠. 분의 1. 자, 그러면 5 곱하기 1은 그대로 5죠. 자, 5 곱하기 2s분의 1은 2s분의 5가 되는 거죠. 자, 이건 2s분의 5에다 2s 곱하면 10s가 되죠. 2s분의 5. 자, 분모를 다 통일했으니까 2s분의 10s 플러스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전달함수 구하는 공식 요 놈을 여러분이 암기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음 29번 가죠. 자, 29번은 여기 저항 R하고 커패시턴스 C하고의 직렬회로, 즉 RC, 이게 직렬회로일 경우 요 시정수 타우를 갖다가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RC 직렬회로에서 시정수 그 타우는요 그대로 곱이에요. 그래서 맞는 답은 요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RL 직렬회로, 즉 저항하고 인덕턴스죠. 요때 시정수는 인덕턴스를 저항으로 나눠준 거. 요 두 개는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세요.
그래서 요 시정수라는 건 여러분이 누가 꼬집었을 때 금방 응답이 오는 친구가 있고, 꼬집었어도 한참 있다 아야 소리 내는 사람이 있죠. 즉 어떤 자극을 주었을 때 반응이 오는 시간, 그걸 우리가 시정수로 보면 돼요. 그래서 RL 직렬 회로에서 요 시정수 타우는 인덕턴스를 갖다가 저항으로 나눠준 거. 그 다음에 여기 RC 직렬 회로, 요놈은 시정수 타우라는 것은 저항에다가 커패시턴스를 갖다가 곱해준 거. 구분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30번 가죠. 자, 30번은 회로의 전압하고 전류를 측정할 때 전압계하고 요 전류계를 부하에 연결하는 방법으로 옳은 거를 찾는 거죠. 자, 두 가닥이 있으면 우리가 전압을 재려면 전압계를 어떻게 써요? 이쪽에 하나 대고 전압계의 그 리드선 이쪽에 하나 되죠. 그렇게 전압계는 두 선을 각각 연결한 거니까 이거는 병렬로 우리가 연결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 전류계는 두 가닥이 있으면 각각 하는 게 아니고 한 가닥에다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전류계 그 리드선을. 그래서 요거는 전류계는 측정할 때 부하하고 직렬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을 하는 거고요. 전류계는 직렬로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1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